네, 안녕하세요. 렌틸콩 스프 여러분 함께 만들어 봐요. 네, 여기 시장에서 요 두 팩의 렌틸콩, 예, 4,500원입니다. 그리고 올리브 오일, 그리고 재료는 샐러리, 네, 썰어 놨어요. 토마토 썰어 놓고요. 양파, 네, 양은 토마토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되고요. 당근, 예, 잘게 썰었습니다. 저희 집에 파프리카 노란색, 그리고 애호박 요새 싼 거, 예, 그리고 이제 소금 필요하고요. 후추, 그리고 예, 요거는 베이 리프라고 요거 육수에다 넣습니다. 그리고 요건 오레가노, 예, 요거는 파슬리, 요거는 cumin이라고 코스트코에 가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로즈마리, 예, 이렇게, 예, 재료는 됐고요. 그러면 먼저 올리브 오일을 붓고, 네, 마늘을 넣고 양파 넣고 샐러리 넣고 지금 볶습니다. 여기에 당근도 넣어주시고요. 샐러리는 한 두 뿌리 정도 넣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양파가 맛이 될 때까지. 그리고 애호박이나 저는 지난번에는 단호박을 넣었어요. 집에 있는 야채들 넣으면 좋은데 감자는 좀 퍽퍽한 것 같아서 감자는 안 넣습니다. 이 토마토는 많이 넣는 게 좋아요. 그래서 토마토가 없을 경우에는 토마토 페이스트 이거를 넣어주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충분히 볶아졌으면, 네, 파프리카도 좀 넣겠습니다.
네, 물을 넣는데요. 물보다도 채수라고 해서 야채물을 해놓은 게 있으면 그거를 넣는 게 좋은데, 이렇게 야채 채수 요 키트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양파 또 표고버섯 요 키트를 된 거를 여기다 넣겠습니다. 물은 한 1리터 정도. 그리고 이제 렌틸콩을 많이 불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콩은 이게 소화 흡수가 잘 되려면 푹 삶아져야 돼서 렌틸콩 요거를 물에 담갔다 놓은 거를 이렇게 붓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bay leaf 한 2장 정도, 하나, 두 개 bay leaf 넣고, 그 다음에 cumin 요거를 한 tablespoon 반, 이게 카레 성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레 맛이 좀 나고요. 그 다음에 소금 넣고 후추, 그리고 오레가노, 약간 미국식 음식이라 이 허브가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로즈마리. 근데 이런 걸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. 굳이 꼭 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cumin이 없으면 카레가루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는데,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끓이면서 어느 정도 끓이기 시작하면 이 토마토를 많이 넣습니다. 오늘은 조금뿐이 없어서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푹 끓이면 마지막에 파슬리만 넣어주면 됩니다. 네, 너무 간단해요. 그래서 이거는 건강식으로, 네, 스프 빵에 찍어 먹는 스프로 이 미국 사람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사랑합니다. 여러분 잘 끓고 있습니다. 네. 네, 지금 이렇게 끓고 있으면 이렇게 저어주기도 하시고, 또 우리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있죠? 네, 요걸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좀 부드러운, 예, 스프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한 1시간 정도 이제 얕은 불로 이렇게 꾸준히, 네, 끓여주시면 됩니다. 네, 뚜껑을, 예, 닫고 여러분, 예, 이 렌틸콩 스프 지금 잘 끓고 있습니다. 간간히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다 되면 이제 파슬리, 예, 요거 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치즈 같은 것도 뿌려주셔서 넣으시면 이제 빵 드실 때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죠. 여러분, 예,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